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끝이 중요하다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기독교는 어, 끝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에 태어나서 그리고 젊을 때 음, 아무리 좋은 직장과 어떤 여건, 돈을 많이 벌고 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고 하나님과 너무너무 가까웠고 이랬다 할지라도 할지라도 끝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달리기나 마라톤의 결승점 골이 나는 것처럼 그 중간이나 처음에 아무리 잘 뛰었어도 중간에 넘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끝에 누가 일 등으로 들어왔느냐, 끝에 누가 어떤 결과를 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는 것, 그 사람만 기억이 되지 않습니까? 영적인 신앙생활, 끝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이 안타까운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너무 대단하신 분이신데 정말 수백 수천 명이 존경하고 그분의 영향을 받았는데 아, 끝이 너무 안 좋아서 음, 구원까지도 못 받는, 정말 이거는 아, 충격과도 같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런데 그것이 영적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죽음에 대해서, 마지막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도록 이 땅에 집중하게 합니다. 그런데 순서가 없이 태어난 대로 순서대로 죽으면 모르겠는데 장례식장에 가서 그 돌아가신 분들의 그 이름이 쭉 적혀 있는 거 생년월일을 보면 젊은 사람들 많이 죽는다는 거예요. 순서가 없어요, 진짜. 너무너무 이것은 중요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똑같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구원을, 구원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 다니니까 어떻게 되겠지. 혹은 믿지 않으면서 뭐 죽어도 어떻게 되겠지. 좋은 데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내가, 내가 내 영이 거듭나야 되는 것이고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 내가 내 영의 상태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종교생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도 그랬습니다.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었죠. 엄청나게 열심히 율법적인 종교생활, 신앙생활 한 사람이에요. 어디에다 내놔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가 그동안 전혀 주님을 모르고 살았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을 음, 비방하고 죽이고 그런 일에 앞장을 섰잖아요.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때야 비로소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전에 아무리 열심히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내 영이 깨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내 영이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그, 아, 저 사람 정말 악하다. 정말 못됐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신앙생활 하는 중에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악인이라면, 만약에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된다 하면, 아, 저 사람은 진짜 저러다 지옥 가지, 이런 생각이 들고 나는 꼭 천국 갈 것 같잖아요. 구원받을 것 같고. 그런데 에스겔 말씀에 있습니다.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봉독해 드릴게요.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아무리 악한 사람도 오히려 그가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더 잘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만하고 자신할 것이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강한 체험을 하고 주님께 쓰임을 받았다 해도 끝까지 끝까지 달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쉬운 명제 같은 말씀이지만 너무너무 어려운 말씀인 것입니다. 끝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 행한 의로 인하여 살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죽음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의에서 떠나서 범죄하고 악인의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 행한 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 아멘. 그래서 아무리 큰 교회를 이끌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따랐다 하고 능력이 출중했다 하더라도 어, 그가 어, 어떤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거나 어떤 그 죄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살게 되는 그 지경에 이르게 되면, 그러면 이전에, 이전에 의해서 행한 것은 하나도 기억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가 범한 허물과 그 죄로 인하여 죽는다고 하였어요. 어, 그래서 정말 내가 만약에 그럴 수도 있잖아요. 내가 내 남편한테 핍박받고 고통당했어요. 그런데 상당히 나한테 악하게 하고 상처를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고 내 인격과 마음, 심리 상태가 많이 어, 변하고 타락한 것 같고 상처를 많이 받았고 그랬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회심했어요. 그러면 주님 보시기에 너무 기쁜 일이고, 어, 그것을 인내한 사람은 참 복될 수 있죠. 하지만 그는 회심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지만 나는 그 상처로 인해서 찌들고 피해의식이 생기고 이전에 기쁘고 행복한 사람에서 내가 변질되고 변화됐어요.
나는 내 행위와 모든 것이 이전 같지 않은 거예요. 내가 악해진 거예요. 그러면 나는 버림받을 수 있고 이전에 내가 행했던 것 주님이 기억지 않으시고 구원도 못 받을 지경까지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구원받는다는 것은 참 이것이 아주 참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네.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달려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열심히 달려야 돼요. 아니, 나를 열심히 신나게 평생 핍박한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핍박을 당하고 고통받은 사람은 오히려 이 마음의 상처와 그런 걸로 인해서 어, 심령이 강팍해지고 그리고 나중에 구원도 못 받게 된다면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입니까? 근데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켜야 하고 끝까지 견뎌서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노라는 주의 종이 그 죽기 전에 그런 영적인 그것을 보여주셨을 때 참 일반 성도가 저거보다 낫겠다 싶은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거예요. 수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자기 자신은 늪에 빠진 겁니다. 하지만 자기의 그 어떤 직위와 체면 때문에 그거를 내놓고 정말 자기 자신을 그 깊이 회개하는 그것으로 주님 앞에 내놓지 못하고 어, 참 안타까운 죽음을 맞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떤 지경에 있든지 기어서라도 교회에 가야 되고 주님을 찾아야 되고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 끝까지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대단한 체험을 했다, 아무리 주님을 너무 많이 사랑했었다, 그래도 내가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그것을 지키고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너무너무 잘 달려왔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어떤 분이 끝이 좋지 않게 되는 거를 본 것이 있어요. 참으로 아 그러면서 안타까우면서도 음, 거기서 또 제 자신을 보게 되더라고요. 경각심을 계속 갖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자신할 수 없습니다. 이 끝에, 인생의 끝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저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 모든 것이 주님의 공로였고 주님께서 함께 하셨을 뿐이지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대단했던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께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끝에 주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꼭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많은 상을 본인이 쌓았다고 생각해도 음, 바울처럼 전혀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영으로 깨어나지 않는다면. 상을 쌓은 게 아닌데 혼자 착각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쌓았다 해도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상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분주하게 달려가는 중에 이것이 나의 의로 가는 것인가? 하나님의 의를 위해 가는 것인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 끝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